안녕하세요, 빅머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9월 15일 오늘장 특징 테마 종목 알아보는 영상입니다. 먼저 지수 흐름 보실 텐데요. 전일 좀 반등해서 좀 올라왔던 증시가 물론 뭐 하락 마감은 했지만 양봉으로 좀 강하게 올라와서 오늘 시장도 좀 양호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 시장 오히려 좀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. 환율이 여전히 1390원대를 넘어서면서요, 1400원 부근이긴 한데 아직 1400원을 넘지는 못했고요. 오늘 외국인의 매도가 좀 많이 나왔는데 한번 수급 상황을 보시면요. 코스피 쪽에서는 2천억을 좀 매도했고 코스닥에서 1,400억 정도 매도했는데 시장 크기 대비 확실히 좀 코스닥의 매도가 좀 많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선물 쪽에서도 5,700억 정도의 매도가 나왔습니다. 요즘 외국인들이 환율에 따른 영향도 있고 며칠 전에 좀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을 때 좀 과하게 들어온 면이 있었거든요. 그런 면을 생각했었을 때 어느 정도는 물량을 좀 빼면서 리스크 관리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드네요. 일단 뭐 환율적인 부분은 1,400원은 어느 정도 기정사실화 돼가고 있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악재는 뭐 나오진 않는 것 같고, 지금 차트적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 21선 자리 부근, 아직 800포인트 부근이 되겠는데 이 자리를 이제 강하게 올라오는지 그걸 좀 중요하게 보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시장 흐름으로 봐서는 쉽게 요거를 좀 돌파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. 그리고 오늘 좀 거래 대금이 좀 실리면서 음봉이 떨어졌기 때문에 하방에 대한 힘이 좀 더 강하다라고 좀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내일은 이제 금요일이라서 이 저점을 좀 깨지 않는 전일 저점이라든지 아니면은 최저점 구간, 박스권 하단 구간을 좀 깨지 않으면서 좀 마감했으면 좋겠다. 저는 또 그렇게 보고 있어요. 일단 좋게 시장을 좀 봐야 되는데 좋게 볼 내용이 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덜 빠지는 게 오히려 낫다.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일단 종목들 한번 좀 보시면요. 오늘 애플페이 관련해서 한국 이용약관에 애플페이가 추가됐다라는 사실이 좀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새롭게 대장주가 에이텍티엔이 들어갔는데 요게 이제 티머니 관련주로 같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예전에 이제 이재명 관련주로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애플페이 관련주 티머니로 좀 올라왔고요. 애플페이, 에이텍티엔 같은 계열사인 에이텍이 또 따라서 올라가긴 했는데 일단 대장주 쪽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지금 박스권을 봤었을 때는 이 15,000원 구간 굉장히 좀 오랫동안 박스권을 좀 만들었는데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갈지, 얼마나 올라갈지 아직 이게 당장 시행되는 게 아니고 연말이기 때문에 아직 기간적인 면에서 좀 있기 때문에 좀 상승 이후에 뭐 조정 나오는 것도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될 것 같고, 일단 추세적으로 봤었을 때는 오히려 한국정보통신이 자금이 더 많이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뭐 대장주가 오늘은 에이텍틴인데 조정을 받고 매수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오히려 저 한국정보통신 이쪽을 좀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.
그리고 나이스정보통신도 최근에 좀 올라오긴 했는데 이 종목들은 지금 거래대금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윗꼬리 아랫꼬리를 많이 다는 모습이라서요. 상당히 좀 매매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애플 쪽은 일단은 내일은 ATTN이 대장이 될 수 있는데 꾸준히 보신다면 한국정보통신 이쪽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기간적으로 아직 연말까지는 보셔야 될 테마라서 일단은 관심 종목에는 두고 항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EU에서 강제노동법 금지 추진한다라는 얘기 때문에 오늘 중국에서 이제 태양광 쪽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어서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쪽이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기사 내용 때문에 태양광 쪽이 좀 반등을 했습니다. 일단 OCI가 반등을 해서 올라왔고, OCI가 간만에 좀 강한 모습으로 좀 올라왔어요. 저도 일단 역배열인 구간에서 올라오는 걸 일단 관망을 했는데 그동안 좀 괜찮았던 흐름이 이제 그나마 S에너지였습니다. 근데 상승세가 좀 크다 보니까 차익 실현 좀 나왔고요. 시장 상황도 마찬가지로 하방으로 좀 쏠리다 보니까 차익 실현이 좀 나오면서 마감을 좀 했고요. 그리고 현대에너지솔루션 추세는 가장 좋죠. 현대에너지솔루션이 태양광 쪽에서는 대장이고, 그리고 SDN도 좀 시총은 좀 작은 편인데 뭐 크게 좀 거래량이 들어왔다기보다도 대장주가 가니까 좀 따라가는 모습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한화솔루션도 역시나 강한 시세를 좀 보여주고 있죠. 수급상황을 보시면요, 역시나 좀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좀 매수를 하고 있고, 또 현대에너지솔루션도 보시면 외국인이 꾸준하게 좀 매수하고 있어요. 기관이 매수했다, 외국인이 매수했다 좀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는데, 일단 대형주 쪽에서는 수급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외국인이나 기관 수급이 좀 들어오는지 보고 매매하셔야 되는데, 지금 올라온 이 상승폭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저도 신규 매수는 좀 부담스럽습니다. 그래서 뭐 단기 데이 트레이딩 아니면은 좀 힘든데, 그것도 좀 지지 저항 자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매매가 좀 편한데, 너무 좀 빠르게 올라가서 태양광 쪽은 솔직히 대형주 쪽은 잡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리튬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인데, 오늘 강원에너지, 미래나노텍, 그리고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이 계속 좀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. 뭐 배터리 관련해서 뭐 폐배터리라든지 뭐 수산화 리튬, 이쪽이 좀 계속 관심을 좀 받고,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는 시간 외까지 하면 이제 상한가까지 들어갔는데, 가는 놈이 더 가는 시장이에요, 지금은. 그래서 뭐 밑에서 잡아서 보유하신 분들은 상관없는데, 이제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좀 어느 정도 리스크를 크게 부담하고 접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차라리 쉬는 것도 괜찮고요. 좀 괜찮은 종목, 지금 상단, 예, 뭐 박스권 상단에서 이제 막 뚫고 올라오는 종목들, 뭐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일단 고점에 따라가는 건 내일 또 금요일이니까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오늘만 날이 아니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테마들 차라리 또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좀 올라왔었는데, 두산 로보틱스가 협동 로봇 value chain, 예, 확대한다. 이거는 이제 외국계 기업과 합작해서, 예, 진출한다는 소식 때문에 상승이 좀 나왔고요. SPG가 오늘 대장주로 올라왔습니다. SPG는 정밀 감속기, 예, 로봇 안에 들어가는 부품, 핵심 부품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, 로봇의 가격을 결정지을 수 있는, 예, 정말 중요한 핵심 부품입니다. 이거는 이제 국산화에 성공한 회사인데, 그렇다 보니까 좀 관심을 좀 많이 받게 됐죠. 실제로 이제 로봇을 만드는 게 아니고 로봇 부품은 여러 군데 쓰이다 보니까 오늘 좀 시세가 좀 잘 나왔고, 일단 두산 관련주니까 이제 두산, 어떻게 보면 이제 모회사 격이니까, 예, 좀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. 그리고 KPF는 SBB테크, 예, SBB테크가, 예, 자회사로 있는데 이 회사가 이제 상장 이슈도 있고, 예, 이 SBB테크도 역시 정밀 감속기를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, 예, 이등주의 역할을 좀 한 것 같아요. 예, 저는 뭐 물론 이 눌림목에서 좀 추천을 좀 드려서 아직도 좀 수익권에 있는 종목이긴 한데, 예, 요 고점 넘을 때까지는 계속 좀 지켜본다라고 좀 말씀 좀 드렸고요. 오늘 10,000원에서 좀 안착을 했네요. 자, 해성 TPC도 로봇 관련주 쪽으로 엮이는데 요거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. 예, 정밀 감속기 쪽은 아니고, 예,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시세가 좋아서 요 종목까지 한번 좀 넣어서 좀 봤습니다. 그래서 이거 로봇 관련주 쪽은 이슈가, 예, 추가적으로 더 나올지 모르겠는데, KPF 같은 경우에는 10월 달에 SBB테크 상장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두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로봇에서 지금 9월 달에 테슬라 AI 데이 요것도 좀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이쪽보다는 오히려 좀 다른 쪽 AI 쪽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것도 정리를 해서 뭐 월말이니까, 예, 그때 한번 주말에, 예, 종목들 한번 좀 돌려보고 괜찮은 종목 있으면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예. 애플페이가 새롭게 지금 주도 테마로 좀 올라오긴 했는데, 뭐 거래 대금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. 종목 자체들이 시총이 크지 않아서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태양광 쪽에 자금이 좀 많이 몰린 편인데, 뭐 재밌게, 예, 지금 시장이 아주 재밌게 매매할 구간이다, 뭐 그렇게 좀 보이진 않습니다. 상승했다가 떨어진 종목들도 많고요. 그리고 매수 타점도 굉장히 좀 잡기가 어렵습니다. 순간 갑자기 급등 나와서 또 확 밀리는 경우도 많거든요.
그래서 미리 좀 알고 빨리 잡으시는 분들만 좀 수익이 좀 잘 나실 수 있는 장인데, 만약에 장 중에 대응이 좀 잘 안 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차라리 이제 거래 대금 많이 터진 종목이 눌림목 자리 왔을 때 차라리 좀 조정을 좀 기다렸다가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내일은 금요일이라서 한 주 이제 마무리되는 시점이고, 또 오후장에는 이제 차익 실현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거든요. 그래서 내일장까지 잘 대응하시고 또 한 주 잘 마무리해서 다음 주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한 주 동안 고생하셨고, 금요일날 제가 이 영상을 또 특징 테마를 못 올리면은 주말에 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